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지난주 말씀을 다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시공간인 카이로스의 세계가 이 현실의 세계인 크로노스로 통과하는 문, 그리고 그 열쇠가 바로 우리 성도예요. 더 나아가 우리 성도들의 영이 하나님과 소통하고 동행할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가 이 땅에 들어와서 나의 영을 통하여서 소통하고 함께 동행하는 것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배 가운데 그 임마누엘을 경험하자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으로 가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이 누구냐면 우리 성도예요. 우리 성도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인 거예요. 일 절을 볼까요? 본문 말씀. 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일꾼이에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따르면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지 알지 못하느냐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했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적 세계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일꾼이라는 말은 관리인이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이에요. 영적 세계의 신비함을 관리하는 관리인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절에 그 관리인에게 요구되는 자질이 뭘까요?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 절에 충성이라고 되어 있는 단어가 헬라어로 피스토스라는 단어입니다. 믿음, 신실함이란 뜻이에요. 주보에 보면요, 맨 마지막에 보면요, 제가 지난달부터 제가 설교 시간에 드리는 헬라어나 히브리어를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사전에 있는 뜻 그대로 적어놨어요. 사전적인 뜻이니까요. 피스토스라는 단어가 믿음, 신뢰, 신실함 이런 뜻이에요. 어, 개역판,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이 썩 번역이 잘 돼 있지는 못합니다. 이 성경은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 맞아요. 그런데 이 성경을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요, 그 번역이 사람의 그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도 번역하고 저렇게도 번역하기 때문에 좋은 번역이 안 나올 때가 가끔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 충성이라는 단어가 피스토스, 물론 충성이라는 뜻도 약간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원래의 뜻이 뭐냐면 믿음이라는 뜻이에요. 믿음, 신뢰하다, 믿다 이런 뜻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새 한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새 한글 성경에 꽂혀 있어요. 대한성서공회에서 새로 번역한 거거든요. 한번 읽어봅시다. 사 장 일 절, 이와 같이 우리를 사람들이 그리스도님의 시중꾼이요 하나님의 비밀들을 맡아보는 관리인으로 여겨야 합니다. 이 절, 이런 경우에 결국 맡아보는 관리인들한테 요구되는 것은 믿을 만한 사람으로 드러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충성이라는 말이 원래 어떻게 번역되어야 되냐면 믿을 만한 사람, 믿는 사람이라고 번역되는 것이 옳습니다. 새 번역으로 번역해보면 이런 경우에 관리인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신실성입니다. 이것도 번역을 제법 잘했어요. 그러니까 영적 세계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이며 영적 세계의 통로인 우리 성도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관리인으로서의 자격 요건이 뭐냐면 믿음이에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으로 영적인 세계의 문을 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카이로스의 시공간과 이 현실의 크로노스의 시공간을 여는 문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성도인 우리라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그 문을 어떻게 열 수 있을까요? 그 열쇠를 우리가 쥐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이 뭘 선택하는가에 따라서 하늘 문이 열리기도 하고 닫힐 수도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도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한 것처럼 하늘에서도 용서해 주실 것이라고 하거든요. 우리의 인격이 어떤 선택을 하는가에 따라서 하늘 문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해. 우리가 그 비밀을 맡은 관리인이니까, 우리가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다니까요. 그럼 어떻게 영의 문을 열고 닫을까요? 성도의 인격이 영의 문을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의 인격이 사람의 생각의 문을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어요. 열쇠를 가진 우리의 인격이 뭘 선택하는가에 따라 작동 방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한 여러분들과 한 열다섯 번 정도 더 읽었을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아주 단골로 읽는 말씀이에요. 오 절 육 절 같이 읽어볼까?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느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오 절 가보면 육신을 따르면 육신의 일을 하게 돼 있고요, 영을 따르면 영의 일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뭘 선택하는가, 어디에 열쇠를 꽂는가에 따라서 다른 문이 열리게 돼 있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두려움이라는 마음은 우리의 육신의 생각을 움직이게 만듭니다. 두려움이라는 생각이 우리 안에 들 때가 있어요. 사단의 세력들이 우리 안에 두려운 마음을 줄 수도 있죠. 우리 안에 두려운 생각이 일어날 수도 있죠. 어쨌든 두려운 마음이 생기면 그 두려운 마음은 우리 사람의 생각에 창을 열게 만드는 거예요. 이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을 쉽게 한 글자로 한번 옮겨봅시다. 혼이라고 옮겨봅시다. 두려움은 혼을 열게 되는 거예요. 혼이 작동하도록, 혼이 생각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문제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생겼어요. 돈이 갑자기 필요한, 누가 사고가 나거나 문제가 갑자기 생겼어요. 그러면 그 문제 때문에 두려움이 내 안에 밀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한테 연락을 하지? 누구한테 돈을 꿔달라고 하지? 은행에 가야 되나?
누구한테 도움을 청할까? 어떤 방법으로 이 곤란한 상황을 피할까를 고민하면서 우리의 생각이 열리게 된다. 근데 생각이 열린다는 것이 뭐가 문제냐면 어떤 방법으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까라는 나의 혼이 열리기 때문에 이 두려움은 나의 혼을 움직이며 우리 안에 생각이 움직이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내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생각이 움직이게 되면 결국 어떤 방법을 선택하게 되죠? 내가 생각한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혼이 결정하는 방법을 결정하게 된다니까요. 반대로 믿음은 영을 움직이게 만들어. 카이로스의 시공간은 내 영 안에서 열린다고 그랬죠. 내 영이 움직여야 하늘의 그 카이로스의 시공간의 그 영적인 능력과 힘이 내 안으로 밀려 들어가서 이 땅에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 안에 영이 열려야 돼요. 영이 열리는 작동 방식이 뭐라고요? 믿음이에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이 뭐예요? 영적인 세계의 능력이 이 땅에 들어오는 그 놀라운 하늘의 능력과 힘이라는 하나님의 비밀, 그 비밀의 통로가 우리고 그 비밀을 맡은 관리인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 관리인의 자격 요건이 뭐라고 그랬어요? 피스토스, 믿음이라고 했잖아요. 믿음이 필요하다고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혼을 움직이는 생각은 두려움이에요. 두려움은 우리의 생각을, 사고를 움직이게 만들지만 영을 움직이지는 못해요. 두려움은 영이 아니라 혼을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두려움은 크로노스의 공간에 머물고 카이로스의 시공간을 움직이질 못하는 거예요. 두려움을 떨쳐내기 위해서 우리의 혼은 부지런히 움직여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그래서 두려움이 임하면 혼이 움직이고 영은 정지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봅시다. 성경에 이런 예가 어디 있는지 열왕기상 십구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여러분 잘 아는 이야기예요. 같이 읽읍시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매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한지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엘리야 자신이 지금 자기 자신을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내 조상들보다 하나도 낫지 못한 사람입니다 라고 자기를 자학하고 있죠. 겸손이 아니에요. 자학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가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인지 아세요? 예수님이 당신의 십자가 사역을 상의하기 위해서 구약의 대표 두 명을 데리고 왔어요. 변화산에서. 한 사람은 누구예요?
엘리야, 한 사람은 모세를 데리고 왔잖아요. 율법의 대표로 모세를 데리고 오고 선지자의 대표로 엘리야를 데리고 왔어요. 엘리야는 그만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해요? 이 선지자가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나는 아무 쓸모없는 자입니다라고 겸손이 아니라 자기를 자학하고 있는다고요. 왜 그럴까요? 지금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이 엘리야가, 두려움이 엘리야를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 일이 일어나기 방금 전에 무슨 일을 했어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위대한 영적 승리를 경험했어요. 그러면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 문을 열었다고요. 삼 년 반 동안 내리지 않던 그 비가 엘리야의 기도로 내렸어요. 제단에 하늘 불이 떨어져 갖고 제단의 제물을 몽땅 태우는 카이로스의 영적인 신비의 세계가 이 땅에 펼쳐지는 통로의 역할을 누가 했냐고요? 엘리야가 했잖아요. 위대한 영적 승리를 경험했다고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한 방에 물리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영적 승리의 주인공이라고요. 근데 이 엘리야가 갑자기 이세벨이 한마디 던진 말에 두려움이 밀려온 거예요. 아까 처음에 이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세벨이 자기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라고 위협을 했어요. 협, 협박했단 말이에요. 이세벨이 이렇게 협박해놓고 엘리야 선지자에게 군사 한 명이라도 보낸 줄 아십니까? 안 보냈어요. 그냥 말뿐이었다고요. 너 죽어? 라고 그냥 한마디 왜 던진 것 뿐이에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이 영적인 문을 열었던 이 엘리야 선지자가 갑자기 두려움이 임한 거예요. 두려움이 임하면 어떻게 돼요? 영적인 침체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영적인 침체가 일어난다는 것은 영이 작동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럼 뭐가 작동할까요? 혼이 작동해요. 우리의 생각이 작동한다고요. 어떻게 하지? 이 두려움을 어떻게 이기지? 삼 절을 보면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어떤 형편? 이 두려움에 쌓여 있는 이 상황을 보고, 내 눈앞에 보여있는 상황과 환경을 보고선 일어나 도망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하늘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는 게 아니라 뭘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형편을 보는 거예요. 두려움이 임하면 영의 작동은 멈추게 돼요. 혼이 작동해요. 혼이 작동하면 제일 먼저 뭐가 밝아질까요? 우리 눈이 밝아져요. 내 주변과 상황과 환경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아, 이래서 안 되겠다. 빨리 도망가자. 냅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앉아갖고 나 죽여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엘리야의 그 놀라웠던 믿음이 영을 지배했을 때는 하늘의 능력의 통로가 되지만 그 두려움이 엘리야를 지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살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자살하겠다는 얘기잖아요. 혼이 작동하면 영은 문을 닫게 돼요. 이걸 소위 말해서 영적 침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움에 사로잡힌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사무엘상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같이 읽읍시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사건이에요. 사울왕은 사무엘이 기다리라는 그 말씀을 어기고 자기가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가 작동한 거예요? 영이 작동한 거예요? 혼이 작동한 거예요? 혼이 작동했잖아요. 사무엘 선지자는 오겠다는 날짜에 안 오죠. 블레셋 사람들은 모여서 쳐들어온다고 소식이 들려오죠. 백성들은 하나둘 도망가죠. 마음이 조급해지잖아요. 뭘 보게 되는 거예요? 자기 눈앞에 있는 상황을 보게 되는 거예요. 두려움이 임하면 항상 눈이 밝게, 눈이 밝아져서 내 눈앞에 있는 상황 환경을 잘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기고 타개해 나갈까를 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영의 문을 열고, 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이 어려움을 어떻게 타개하지? 이러다가는 백성들 다 도망가면 이제 전쟁 못 하는데 빨리 내가라도 제사를 드리고 가야 되겠다 라고 무리수를 두게 되는 거예요. 두려움은요, 혼을 활성화시키고 혼을 작동해요. 생각이 빠르게 돌아가게 만든다니까요. 나라도 제사를 드려서 막자, 나라도 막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인 사무엘의 명령을 잊어버리고 두려움이 영의 생각을 막는 거예요. 이 두려움이 아주 극대화되는 사건이 어디냐면 바로 골리앗 사건이에요. 몇 장만 더 나아가면 사무엘상 십칠 장으로 넘어갑니다. 사 절 칠 절 말씀 읽어봅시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찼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였더라. 여러분, 거대한 삼 미터가 되는 골리앗 장군이 앞에 딱 서니까요, 사울왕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이 엄습해 들어오는 거예요. 두려움이 밀려오는 거예요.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칠 장 십일 절 시작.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놀라서 두려운 거예요. 크게 두려워한 거예요. 엄청난 두려움이 밀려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리 거인이라도 한 사람밖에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왕도 있고 수만 명이 있어요. 근데 두려움에 사로잡히니까요, 사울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리에서 꼼짝 못하고 사십 일 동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골리앗 하나 때문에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땅굴을 팠어도 열 번을 팠을 거예요.
두려움은요, 영적인 생각을 막는다니까요. 아니, 심지어는 합리적인 생각까지 다 정지시켜버려요. 그 수만 명이 가가지고 골리앗 하나 이기면 되잖아요. 근데 그 골리앗이 딱 하고 버티고 서 있으니까 그 두려움이 엄습해 들어오니까 아무도 꼼짝 못하고 스톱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가. 심지어는 도망가요. 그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니까 에라 모르겠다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울왕에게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라. 여기서 낙담하지 말다, 낙담하다라는 말이 두려워하다는 말과 똑같은 단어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다윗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할까요? 다윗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울왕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당당하게 두려워하지 마라, 낙담하지 마라 라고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에게 영적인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은 뭘 선택한 거예요? 영적인 생각을 하기로 선택한 거예요. 다윗이 사울왕보다 훨씬 더 전쟁을 잘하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보다 훨씬 전쟁을 잘하기 때문에 말하는 게 아니라 다윗에게는 믿음이 있다고요. 영적 세계를 여는 문이 열려 있다고요. 그래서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에 이런 아주 유명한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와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 저는 이 무리가 저 블레셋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할 거라는 거예요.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걸 알게 할 거라는 거예요. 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성경에는요, 이런 예가 끝없이 이어져요. 밤새라면 밤샐 것 같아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면 아람 왕이 엘리사 선지자를 잡으러 군대를 사마리아 성으로 보내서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어요. 엘리사의 사환 이걸 보고선 두려워 떠는 거예요. 두려움이 엄습해오는 거예요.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엘리사의 사환은요, 아람 군대가 포위하는 것을 보고 두려움에 떨었어요. 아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왜? 지금 눈이 보고 있는 상황, 내 눈에 염려되는 상황이 그대로 보이거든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두려움이 엄습해오면 뭐가 열린다고요? 우리의 현실의 눈이 잘 열린다고요. 두려운 게 더 크게 보인다고요. 혼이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어찌하리이까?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요, 사환에게 이렇게 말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엘리사 선지자는 영적인 눈이 띄어 있는 사람이에요. 왜 그럴까요? 믿음으로 영이 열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환은 영적인 눈이 닫혀져 있어서 현실의 세계만 보일 뿐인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는 영적인 눈이 뜨여 있기 때문에 지금 사마리아 성을 감싸고 있는 아람 군대 뒤에 불말과 불병거로 산에 가득하게 엘리사 선지자를 두르고 있는 그 영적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사환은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엘리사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환의 영적인 눈을 띄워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카이로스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크로노스의 시공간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세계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물리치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카이로스의 세계가 열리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경험한다고요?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의 영적 문이 열리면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으로 우리의 눈을 띄우는 방법이에요. 이게 다윗이 보았던 세계이며 엘리사의 사환이 보았던 세계인 거예요. 우리가 그 믿음으로 그 영적인 세계를 경험하면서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은 이론으로 끝나면 안 돼요. 우리 머릿속에 그냥 이론으로 아 그래야 돼, 맞아, 그렇게 살아야 되긴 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라고 그냥 현실에 덮여버리면 안 돼요. 그냥 설교로 끝나면 안 된다고요. 이게 현실이 되어야 되고 실체가 되어야 돼요.
우리가 영적인 원리를 가지고 이 문을 나가면서부터 다시 오는 그날까지 여기서 살아야 돼요. 우리가 현실의 삶을 영적인 눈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요. 두려움이 밀려오면 당연히 영은 작동하지 않게 돼 있어요. 그 두려움을 대체할 또 다른 생각, 혼의 생각, 그게 작동하기 시작해요. 우리의 영, 혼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두려움이 더 크게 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문제가 어려워가지고 막 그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고 떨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나중에 그 문제를 다 해결하고 보니까 사실 그 문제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것이 그땐 보이죠. 왜 그럴까요? 그 당시엔 왜 그렇게 크게 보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의 눈, 여러분의 혼의 눈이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확 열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현미경이 확 열려있듯이, 천체 망원경이 확 열리듯이 그렇게 여러분의 혼의 눈이 확 열려있기 때문에 더 크게 다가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두려움을 몰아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정의, 즉 인격으로 선택할 필요가 있어요. 선택할 필요가 있다고요. 여러분의 감정이 두려움을 선택할 게 아니라 믿음을 선택하겠다고 여러분의 의지가 그래서 선택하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다시 읽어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한 원리예요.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가면 우리의 영의 눈은 닫히게 되고 우리의 영을 띄우기 위해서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가면 우리의 혼이 닫히고 영적인 문이 열리는 것은 그건 당연한 결과이며 이치라고요. 엘리야 선지자를 보세요. 두려움이 결국 스스로 사망이라는 열매를 가져오잖아요. 두려움 때문에 그 놀라운 영적 세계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그의 태도가 바뀌어가지고 두려움을 선택하고 죽음을 선택하는 그 단계로 가버리잖아요. 엘리야 선지자도 그랬는데 우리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우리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대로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얘기했어요. 영의 생각은 믿음으로 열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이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같은 원리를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읽어봅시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사도 바울은 믿음이라고 얘기했는데 사도 요한은 사랑이라고 얘기했어요. 왜 온전한 사랑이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사도 요한이 얘기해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임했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의 생각이 내게 꽉 차 있으면 이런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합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믿음이 내 안에 있으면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어요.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열렸던 우리 혼의 생각, 우리의 혼적인 눈이 닫히고 믿음으로 영적인 눈을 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무슨 찬양을 했어요? 하늘 문 여소서, 주의 뜻을 이루게 성령님 오셔서 이 땅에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활짝 열리게 해달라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문이, 우리의 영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나는 믿네, 나는 믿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이 내 안에 있을지라도, 험한 산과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주님보다 크지 않은 거예요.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를 걷게 만드실 거예요. 저는 이 구절이 너무 은혜가 돼요. 나는 갈라지기를 원했는데 주님은 나를 걷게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은 무한해요. 주님의 은혜는 엄청나요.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다면, 온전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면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단 말이에요. 믿음이 내 안에 있다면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가 자기의 사환에 눈을 띄워달라고 기도하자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의 눈이 열렸습니다. 엘리사의 믿음, 엘리사 선지자의 기도가 사환의 두려움을 물러가게 하고 사환의 영적인 눈을 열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런 기도가 필요해요. 우리만 그 눈을 열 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 교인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눈을 열어달라고 우리가 중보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애쓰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엘리사 선지자처럼 기도해야 돼요. 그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그들의 눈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는 영적인 진리를 체험하고 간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돼요. 우리 주변의 사람이 우리의 기도로 그렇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들의 자녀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눈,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의 마지막 본문으로 엘리사 선지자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겁니다. 엘리사 선지자처럼 기도합시다. 두려움을 내어 쫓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영적인 침체가 일어나고 우리의 눈을, 영적인 눈을 막고 있는 이 두려움을 물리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믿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두려움을 막아주셔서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의 눈이 떠지고 우리 자신의 두려움 속에 있었던 세상의 눈, 혼의 눈이 닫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눈이 열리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여러분들이 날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믿네, 우리 찬양합시다. 그리고 기도합시다.